미소 3개입니다. 문제 보시죠. 찍기에 한번 맞게 문제를 돌려서
찍기입니다.
그때마다 다 나오죠. 어떤 건 안 돼요.
새벽에 나오는 건 처음 아닌가요?
아, 뭐 새벽 촬영도 종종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저게 슬라이드 시간이에요. 소를 뿌리면 옷에다가 붙이거나 책상하고 붙이거나. 그러니까 소리가 다 소리로
안녕하세요. 청계천 칼럼 퀴즈쇼 금융학개론의 진행을 맡은 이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돈과 금융에 관한 역사적인 사건과 인물에 관해서 몇 가지 문제를 추렸습니다.
이름이라는 게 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전 이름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음 중 성격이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매콤한.
정답입니다.
3번 보험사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보험사입니다. 해상보험은 셰익스피어의 저 희곡이 나온 지 100년 뒤에 이 세상에 등장을 합니다.
해보면 2개 그리고 6개를 획득하셨고요. 미소가 아직은 없습니다.
언제든지 준비태세를 가지고.
가장 빨리 반응을 하기 위해서.
예.
네. 주영님 정답입니다. 네.
일단 익숙하다는 말에
뒤에서 이사님의 눈빛 느끼셨나요?
저 이거 살짝 데자뷰. 혹시 회계사였나요? <laughs>
철학자 전에 변호사로 생각하긴 했어요.
라임님 정답입니다.
이렇게 화창하고 좋은 날씨에 깔끔하고 예쁜 공간에서 기분 좋은 촬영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또 같이 하는 동료 이제 선후배 분들과 또 문제 출제해 주신 이사님과 함께 재밌는 퀴즈쇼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처음에는 카메라도 많이 여러 대가 있고 어느 카메라를 봐야 될지 모르고 이런 환경이 좀 많이 낯설었는데, 퀴즈쇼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몰입이 돼가지고 열심히 좀 맞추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업무 와중에도 그래도 잠깐 짬을 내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또 이사님 출제해 주신 문제도 맞추고 여러 가지 지식들도 들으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